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일신바이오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됐죠? 상승해주고 나서 어떻게 항상 눌림, 횡보 후에 어떻게 다시 시세를 준다 안 준다? 준다. 우리가 매수했을 타점이 요 타점이죠. 요 타점에서 어떻게 한번 상승 준 종목 어떻게 된다? 항상 어떻게 고점에서 윗꼬리 달고 어떻게 횡보 기간을 계속 준다 했죠. 횡보, 횡보. 이 기간을 못 참는 거죠. 왜냐? 이 기간 동안에 항상 말씀드린 이 그대로예요. 어떻게? 이 조정 준 기간만큼 어떻게 상승을 준다 안 준다? 제 앞에 유튜브 보면 나오죠. 어떻게 준다 안 준다? 무조건 준다. 무조건 주게 돼 있어. 왜냐? 빠질 거면 이렇게 빠지고 내려오지. 이십일선 골든을 빠지면 어떻게? 안 빠진 종목 어떻게? 옆으로 횡보한다. 이렇게 횡보. 눌림과 상승과 눌림과 횡보를 한다. 여기서 어떻게? 여러분 빼고 개인 털기를 하지. 계속. 그러면 어떻게? 거래량 어떻게? 계속 점진적으로 저기서 어떻게? 최고 바닥에 어떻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분 패턴 아시죠? 어떻게? 이 분 패턴 진바닥. 여러분 항상 기억하시죠? 그 다음 어떻게? 요 엠에이씨디 보이시죠? 엠에이씨디 어떻게? 안 죽고 살아있으면 끝까지 간다. 왜냐? 여기서 횡보하는데 엠에이씨디가 계속 어라? 옆으로 계속 횡보해. 죽을 거면 이래 꺾이지. 상승할 거면 이래 간다. 얘가 지금 항상 말씀드렸죠. 어떻게? 오실레이터 어떻게 상승 횡보에서 눌림인데 어라? 양봉이야. 음봉은 안 떨어져. 계속 가. 어라? 진바닥 쳐. 계속 진바닥 어저께 진바닥 치고 어떻게? 오늘 빵! 이렇게 해서 어떻게? 상한가 이 빡 닫는 거죠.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항상 기억하셔야 하는 게 어떻게? 요렇게 상승 장악형, 상승 장악하게 나왔을 때 매수하고 나서 기다려. 이렇게 기다리면 돼. 이 기다림을 못 참으면 안 돼요. 기다릴 줄 알아야 돼. 기다리면 어떻게? 무조건 시세 준 거는 또 나와. 엘리어트 파동 아시죠? 일 파, 이 파 횡보, 삼 파. 그럼 삼 파 다음 뭐 나올까요? 어떻게? 횡보, 눌림이나, 눌림이나 횡보. 그 다음 어떻게? 오 파 상승. 이렇게 더 크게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가시겠죠? 항상 잊어먹으면 안 돼요. 주봉도 그냥 짧게 착착착. 어떻게 돼 있어요? 우리 매매를 어떻게? 추세 상승 그대로 하고 이 주 동안 횡보. 어떻게? 밴드하고 오일선하고 사이에서 어떻게? 키스하고 있다. 둘이서. 어떻게? 이십 일 골드선 추세 계속 상승하고 있고, 앞전 어떻게? 진바닥, 제가 좋아하는 게 있죠. 진바닥 뛰고 어떻게? 전에 거래량 넘어서면 thank you. 어떻게? 빵! 눌림에서는 어떻게? 거래량 주면 thank you. 빵! 오 엠에이 어떻게? 상승돼야 좋다 안 좋다? Thank you지. 하고 엠에이씨디 어떻게?
여러분 계속 상승이야. 안 죽고. 엠에이씨디 thank you. Oscillator 계속 상승이야. 어떻게? 끝까지 가는 거야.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눈에 확 들어오셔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이렇게 하면 시세 준 종목은 어떻게? 이런 횡보를 한단 말이야. 길게. 전제 조건보다 이십 일 골든선을 깨면 된다 안 된다? 안 깬다. 안 깨고 가야 된다. 깨면 안 된다. 안 깨고 횡보. 횡보하면 어떻게 된다? 이 횡보인 기간만큼 똑같아요 여러분들. 횡보인 기간만큼 뭐다? 그 보상의 대가는 뭐다? 횡보인 기간만큼 수익을 똑같이 준다. 똑같이. 그리고 어떻게? 그 위로는 어떻게? 더 이상을 준다. 항상 횡보를 다시 또 눌림을 주고 횡보를 또 줄 거니까. 주봉이에요. 월봉 그대로 눈에 딱 그대로 보이시죠? 준 만큼 상승. 눌리면서 이만큼 내려왔단 말이에요. 내려온 만큼 어떻게? 다시 어떻게? 상승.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앞점 고점 있죠? 이거 몸통알이 이거 다 뚫는다 안 뚫는다? 여기가 뭐 여러분 말하면 저항이잖아. 저항 아시잖아. 저항. 저항을 뚫으면 어떻게? 상한가 빡 가는 거야 이렇게. 이거 뚫는데 어떻게? 오늘 하루 만에 어떻게 빵 뚫는 거야. 똑같아. 엠에이씨디 어떻게? 상승 그대로 붙어있고 oscillator 상승 붙어있고 안 죽잖아요. 살아있는 종목 여러분들 해야 되는 거야. 항상 어떻게? 연봉. 제가 이 고점 저때 해놓고 어떻게? 올라간다 뚫는다 보셨죠? 오늘 뚫었잖아. 오늘 하루만 어떻게? 이만큼 다 뚫었잖아. <laughs> 나 미치겠어. 참. 참, 야도, 에? 일신바이오도 갈 때까지 계속 가는 거야. 끝까지 가는 거야. 왜냐? 옆에 여러분 체크해놨잖아. 상승 잉태형에 상승 잉태 장악하는 어떻게? 상승 장악형이 나왔다. 연봉에서. 이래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 몸통 어떻게 뚫는데 일도 아니다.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이 꼬랑지 빼다고 이건 뭐다? 바람만 불면 날아간다 안 날아간다? 날아간다 했잖아요. 항상 제가 똑같은 말 했잖아. 거래량 어떻게? 줄어. 계속 줄어. 진바닥에 thank you. 그러면서 어떻게? 전에 거래량 넘어서 계속 thank you 넘어서 빵! 그럼 어떻게? 오엠에이 상승 엠에이씨디 어떻게? 죽을 때까지 간다. 상승. 연봉의 이득 그대로 똑같아요. 연봉, 월봉, 주봉 똑같이 살아있는 종목 끝까지 이렇게 살아간다고. 이게 뭐다? 여러분 내가 항상 말씀드린 추세 매매를 하는 거야. 이렇게 추세 매매. 일봉은 역시 길어 보이죠? 이걸 여러분들이 빼고 못 참는 거야. 근데 어떻게 주봉으로 가봤자 몇 주? 딸랑 일 주, 일 주 횡보하고 이 주 해봤자 어떻게? 윗꼬리 들어 올리기 때문에 이 구간도 수익이지. 그럼 어떻게? 딸랑 이 주 기다림이야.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매수해서 어떻게? 일주일 수익 내고 고점 어떻게? 수익 실현하고 일주일 눌림 받고 그 다음, 그 다음 둘째 주 어떻게? 상승. 이거 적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십 퍼센트야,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떻게? 이거는 크지, 눌림이. 뭐 큰 것도 아니네, 뭐. 고점 대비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눌림 받고 이십 퍼센트 수익 내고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오일선하고 밴드하고 공간에 키스하면 잘 보세요. 밴드 나가는 거 어떻게 돼요? 나가면 내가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들어온다 항상 말씀드렸죠. 무조건 들어와. 안 들어올 수 없어. 무조건 들어와야 돼. 아가씨 집 나가면 들어와야지. 집 와서 밥 먹어야지. 이제 이제 축상에 문에 확 들어오시죠. 주봉이에요. 나가니까 어떻게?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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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는 어떻게? 여기고, 그 다음 아침에 시가 떠서 어떻게? 여기 시가예요. 시가 아시죠? 갭을 띄었다가 올렸다가 왁 여기서 부악 때려갖고 어떻게? 이렇게 보세요. 일주일 동안 어떻게? 밴드 어떻게? 딱 키스 만들죠. 그럼 어떻게? 그 다음 주에 키스에서 어떻게? 눌림 살짝 줬다가 밴드 위로 싹 들어올려. 그 다음 또, 또 밴드 어떻게? 걸치고 있어. 밴드 안에 더 들어왔지. 밴드는 여기 있는데 얘는 밴드 몸통까지 들어왔죠. 그럼 어떻게? 밴드 집어삼키면서 빡! 아주 이번 주 끝나도 안 되게 오늘 상한가 빡! 이렇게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여러분들 이걸 못 기다리죠. 이렇게 어떻게? 눌리 항상 어떻다? 이 이십일선 안 깨면, 이십일 골든선 안 깨면 추세 매매는 어떻다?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상한가 한번 준 종목은 여러분 안 꺾여. 이렇게 안 주면 어떻게? 눌림을 계속 주고서 어떻게? 여러분 빼고 개인 털기를 한단 말이야. 개인 털기를 하고 난 뒤에 어떻게? 주가는 다 털고 나면 어떻게? 빵 가는 거야. 이렇게. 밴드 여기 있어요. 요거밖에 안 돼. 벗어난 거 요거밖에 안 돼. 요거밖에 여러분들 벗어난 게 요거라고. 여기 밴드 벗어나봤자 요만큼밖에 안 벗어난 거야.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제가 항상 말했죠. 이 밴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항상 상승, 눌림, 횡보, 아니면 상승의 횡보. 제일 좋은 패턴은 뭐다? 상승의 횡보. 제일 좋은 패턴 일 번. 그러고 나서 어떻게? 상승 일 번. 이 번은 뭐다? 상승, 눌림, 단타하신 분들 하면 횡보. 윗꼬리 달고 싹 들어올릴 때 어떻게? 상승. 패턴 이 정도만, 이거만 안 잊으시면 돼. 이해가시죠? 이것도 안 지우고 그대로 놔둘 거야. <laughs> 그대로. <laughs> 예. 그래서 바로 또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계속 돌려서 보시면 무슨 말인지, 추세 매매 어떤 매매를 해야 되는지 금방 이해가실 거예요. 눈에 탁탁탁 들어오셔야 돼. 좀 축소해 드릴게요. 이렇게 딱 해서 딱 보시면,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구나. 이거 하면 또 모르겠죠. 주봉 해놔야 또 알아보나? 이랄까요? 일봉. 일봉에도 눈에 잘 보이죠? 이게 더 디테일하게. 예, 요렇게 딱 해드릴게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딱 보면 어떻게 이렇게 횡보 줄 때 어떻게 이런 게 횡보란 얘기예요. 일봉상 계속 횡보.
이게 횡보라. 이는 횡보를 참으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 한 방에 어떻게 이런 상한가를 먹는 거예요. 한 방이 아니지. 한 방 상한가 먹고 횡보 주고 옆으로. 그럼 어떻게 또 상한가 이렇게 상한가 두 방을 빠방 먹는 거예요. 이틀 상한가 가는 거 어떻게 밴드 나가기 때문에 힘이 없어. 그런 건 별로 안 좋아요. 눌림을 주고 여기란 말이에요. 눌림을 주고 횡보할 때 다시 어떻게 거래량 빵 거래대금 빵 터질 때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됐나요? 어떻게 됐나요? 앞전 의미 있는 거래량 거래대금은 칠십 퍼센트 넘으면 어떻게 된다? 십에서 십오, 이십까지 가는데 그걸 넘어서 버리면 어떻게 된다? 상한가 입박 닫는다. 눈 확 들으시죠? 그거만 하시면 돼요. 엠에이씨디 어떻게 오, 엠에이 상승 돌아서고 또 엠에이씨디 안 꺾이면 계속 가. 오실레이터 안 꺾이고 상승 어떻게 거래량 계속 늘어나. 계속 가는 거야. 무슨 말 이해가시죠? 내일도 당연히 어떻게? 당연히 여러분 눈 확 봐도 여러분들은 고수잖아. 이제 눈에 확 들어오셔야지. 눈에 어떻게 파방 빵빵 들어오셔야 돼. 오늘 캔들로만 여러분에게 되게 노하우를 팁을 드린 거야. 캔들 매매 기법, 거래량 거래 대금, 오엠에이, 엠에이씨디 oscillator로 가지고 매매하는 기법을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순환매는 계속 돈다. 코스피 코스닥 계속 돌아, 계속 돌아, 계속 돌아, 무조건 돌아. 안 돌 수가 없어. 매일매일 돌아. 매일매일 계속 바뀌어. 제가 뭐죠? 어, 어저께 엘지화학 올리하고 엘지화학, 엘지전, 엘지전자, 엘지전자 우선주, 엘지화학, 엘지화학 우선주 이렇게 올려드렸죠. 어제는 엘지전자가 어떻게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수익 내고 오늘 뭐다? 오늘 엘지전자가 아니고 오늘 엘지화학으로 넘어오잖아. 왔다 갔다 저희끼리 왔다 갔다 하잖아요. 재밌죠? 현대차, 기아차도 봐봐요. 어제 올려드렸죠. 오늘 상한가, 오늘 상한가 한다. 저점 대비 십 퍼센트 올라갔죠. 계속 가는 거야. 기아차도 현대차도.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어떻게 그걸 잊어먹으면 안 되는 거야. 항상 어떻게 제가 보고 또 올려드렸는지 보러 가는데 여러분이 어떻게 굳이 뭐 안 올려도 되겠죠. 나머지도 어떻게 서비스 오늘 강했으면 어떻게 서비스도 계속 가, 계속 가, 안 가, 뭘 가, 어디까지 갈 낀데 쟤네가 어디까지 올라갈 만큼 올라가면 어떻다? 눌림이 나와. 그럼 어떻게 또 순환매가 어떻게 서비스 가고 난 뒤에 어떻게 이차 전지에 가. 그럼 이차 전지 눌림 나와. 그럼 또 어떻게 제약 쪽 또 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순환매를 도는 거야. 뭐 전기차, 수소차, 휘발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태풍 끝나고 앉아. 여러분 제가 항상 말했죠. 폐기물 처리도 준비해 보셔야 된다고. 아, 태풍이 안 끝났잖아. 또 온다 하니 보니까 이 순환매 도는 거야. 코스피 코스닥에 돌면서 코스피 수급에 따라서 계속 도는 거예요. 이 패턴만 아니면 돼. 한 파이브지 또 말씀 짧게 드릴 거야. 어제 솔리드에 올려드렸죠. 오늘 솔리드 대박 나셨죠. 솔리드 축하드려요. 솔리드 바라바라 바라방. 어제 유심히 어떻게 솔리드 보신 분들 어떻게 오늘 수익 대박이지 뭐. 솔리드 그게 파이브지잖아요. 이 순환매 이렇게 돈다고. 그래서 어떻게 제 말은 어떻게 들으면, 아, 박스테파 말대로 하자면 어떻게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된다. 아, 섹터별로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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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넷, 여섯, 이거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면 일곱 개죠. 하면 코스피 코스닥, 내가 내가 코스피 코스닥 같이 이제 묶어서 가는 거야. 이래가면 어떻게 여러분들 포트는 어떻게 딱 짜여지면 어떻게 된다? 절대 마이너스 없는, 절대로 마이너스 아닌 플러스 계좌가 되는 거야. 어떤 계좌? 여러분 계좌는 항상 이 계좌가 아니고 어떻게 이 계좌가 된다는 거야. 너 이리 와봐, 이씨. <laughs> 이 계좌가 아니고 어떻게 이는 계좌가 항상 되어 있다는 계좌야. 여러분들 계좌는 이것만 잘 지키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 비중 조절 포트폴리오만 잘 짜면 어떻게 된다? 항상 분산 투자 코스피 코스닥 했고 해놓으면 어떻게 된다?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게 된다. 이건 뭐야? 이거 이상 올라가지. 이렇게 어제 유튜브 다 나오죠. 현대차, 엘지전자, 엘지화학, 솔리드 다 다 어떻게 다 틀린 종목이에요. 다 틀린 종목 제가 올린 게 이해가시죠? 파이브지, 제약주, 그 다음에 서비스, 화학, 전자 다 그게 뭐다? 여러분 분산 투자의 비중 투자, 분산 투자와 비중 투자를 어떻게 같이 항상 같이 해야 된다. 잊어먹지 마세요. 오늘 강의 제 차트 어떻게 차트로 여러분 강의 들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실 줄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해야지만 어떻게 이런 계좌가 안 되고 어떻게 이런 양봉 계좌가 되는 거야. 항상 양봉 계좌 신경 쓸 필요 없어. 빠지든가 말든가 어떻게 항상 비중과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면 어떻게 항상 빨간물 계좌가 되는 거예요. 진짜 팁 중요한 팁 드렸다. 이걸 안 지키면 안 된다. 어떻게 된다? 이거 아시죠? 한 종목에 어떻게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시켜놓고 나머지 하나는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래 놔면 어떻게 이런 계좌가 안 만들어져. 제 말대로 해야지만 어떻게 된다? 이런 계좌가 만들어진다. 이런 계좌가. 이 계좌를 만들어야지, 이 포트폴리오 비중 조절해야지 이런 계좌가 만들어진다. 이거 아시겠죠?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 팍팍 들어오셔야죠. 그럼 달아서 쭉쭉 가드릴까요? 그냥 음, 요거 하고만 올려드리고 또 현대차, 엘지화학 또 이렇게 올려드릴까요? 묶어서 드릴까?
어떻게 해서 올려드릴까요? 여러분한테 좋을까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스타일이 어떻게 할까? 묶어서 올려드릴까요? 엘지야 이것도 그냥 그대로 <laughs> 묶어서 올려갈게요. 뭐, 뭐 할 것도 없이 뭐 그대로 다 되어 있는데 뭐. 일봉이 일봉, 여러분 일봉 엘지화학 해드릴게요. 자, 엘지화학 오늘 보자. 몇 프로 갔노? 오늘 칠 퍼센트. 엘지화학 눈에 확 보이셔야 돼. 이해가시죠? 여러분 눈에 팍팍팍팍 들어오셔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어제 뭐다? 어제 엘지전자, 오늘 엘지화학 눈에 보여드릴게. <laughs> 아, 나 진짜 눈에 확확 보시라고. 다 뚫고 넘어오는 거 안 한다 했잖아요. 다 뚫었잖아. 우리 매물 없다 했잖아, 제가요. 매물 없다고. 매물 없다고. 왜 뭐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뭐 있어요? 빈집이야, 빈집, 빈집, 빈집. 제가 여분을 말하고 나서 어떻게? 여기서부터 그냥 어떻게? 계속 뚫고 계속 올라가잖아. 이 연봉이에요, 연봉. 우리 매물 없다고. 월봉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지. 여러분 잘 봐요. 여기서부터 계속 올라가는 거야. 주구장창. 매물이 없는데 갈 때까지 가보는 거야. 이게 뭐다? 추세 매매라는 거야. 이렇게 추세 매매. 이해가시겠죠? 추세 매매. 이렇게. 이게 뭐다? 상승 장악형 캔들 월봉에서 떴을 때. 여보세요. 추세 엠에이씨디 어떻게? 상승, oscillator 상승 끝까지 가는 거야. 눌림을 줄 때도 있지. 딱 이렇게 눌리면 어떻게? 상승 주고 횡보. 제가 좋아했죠. 앞에 거 똑같죠? 어떻게? 여러분 똑같잖아. 잊어먹으면 안 돼. 일신바이오하고 똑같은 패턴이잖아. 여러분 잘 봐봐. 똑같아. 틀린 게 하나도 없어. 똑같아. 똑같아. 횡보, 상승. 왜 매물이 없어? 가는 거야. 갈 때까지 어디까지 끝까지 가는 거야. 주봉, 일봉 당연히 없지. 매물 뭐 있어? 아무것도 없이. 밴드도 많이 벗어나지도 않았어. 찌끔 눌림 주면서 난가놨어. 또 추세는 어떻게? 전에 거래량 어떻게? 대비 어떻게 된다? 계속 상승하고 있다. 엠에이씨디 끝까지 갈 때까지 가는 거야. oscillator 끝까지 가는 거야. 이해가시죠? 또 현대차도 같이 묶어 드릴게요. 어저께 그대로야. <laughs> 쭉쭉쭉쭉쭉쭉쭉 어저께 그대로 또 그냥 어떻게? 어저께 여기에서 이만큼 수익 주고 어제 몇 프로 수익 줬어요? 어제 여러분 십칠 퍼센트. 오늘보다 오늘 저점 대비보다 여러분 십 퍼센트 수익, 십 퍼센트 수익이야. 어딘지 아랫꼬리 잡아 들어 올렸다. 힘은 어마어마 강하다 약하다. 제가 항상 말했죠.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야. 저가가 여기 여기 보이시죠? 저가가 여기란 말이야. 여기서 어떻게 잡아 올렸을 때 매수 들어가서 어떻게 수익 실현하는 거야. 이렇게 그대로죠. 똑같이. 어떻게? 주봉도 탁탁 보시면 눈에 팍 보이죠? 어저께 그 보시면 나와요. 월봉 눈에 팍 보시죠? 어떻게 올라가는지. 임팩트하게 올라가죠. 제가 여러분 말씀드리고 나서부터 임팩트하게 올라가잖아. 이날부터 쭉쭉 올라가잖아. 쭉쭉 십일만 팔천 원부터 어떻게? 근데 이십만 원 갈락해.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여러분 십일만 팔천 원 어떻게? 십팔만 원. 쭉쭉 가는 거야. 위에 어떻게? 쭉쭉 넘는다 했잖아요. 어저께 그대로 해놨어. 어떻게? 이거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 아래꼬리 여기 있어. 여기 어떻게? 이만큼 벌써 올라오고 어떻게? 또 이만큼 오늘 또 올렸어. 계속 들어올려. 근데 순환매를 돈다. 그 전제 조건은 거래량이 계속 터져야 돼. 거래대금이. 이해가시죠? 계속 터져야 돼. 줄면 안 돼. 줄면 어떻게 된다? 눌림, 횡보. 이해가시죠? 눌림, 횡보 나온다. 동일하게. 묶어서 팍팍 해드릴게요. 또, 아이고, 너무 많아서 힘들어서 제가, 네, 몸이 너무 안 좋았어. 또, 이렇게 해서 올려드릴게요. 묶어서 보자. 현대차, 여기 현대차고 여러분들 차트 일봉 잘 보시고, 이거는 엘지화학 잘 보시고요. 어떻게 일신바이오 잘 보시고 어떻게 움직였는지 탁탁 돌려서 눈에 착착 보이셔야 돼요, 여러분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올릴게요. 오늘 좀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수익 축하합니다. 어제 센스 있는 분들 어떻게 여러분들 다 수익이죠. 여러분 빠라바라바라바 일신바이오 어떻게 엘지화학도 순환매 돈다고 해서 오늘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엘지화학도 이 대형주에 극대형주, 극대형주에서 어떻게 오늘 수익을 몇 프로 냈다? 칠 퍼센트 수익 대단한 거예요. 어제 어떻게 엘지전자에서 어떻게 십일 퍼센트, 오늘 어떻게 엘지화학에서 어떻게 칠 퍼센트. 어제 유튜브 보신 분들 오늘 다 매매 다 하셨죠? 그럼 어떻게 또 현대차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죠. 또 현대차 또 차트 보여드려야지. 현대차 어떻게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뭐다 십칠 퍼센트, 오늘 뭐다 저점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그럼 이틀 만에 뭐다 이십칠 퍼센트 수익. 축하 축하. 이틀 만에 이십칠 퍼센트. 저는 그전부터 말씀드렸으니까 쭉쭉쭉쭉쭉쭉쭉 타고 올라가니까 여러분 대단하죠. 이거 얼마에 붙어야 해볼까요? 이 가격이 얼마야? 십이만 칠천 원에서 어떻게? 십이만 칠천 원에서 십팔만 원. 여기면 잡아도. 근데 어떻게 우리 여기 밑에지. 이, 이, 이 행보할 때, 저 같은 경우는 행보할 때, 행보할 때 십이만 원에서 어떻게 십팔만 원 쭉쭉 올라가는 거지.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들어와야 돼요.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에스케이 디스커버리도 어저께 올려드리려 하다가 여러분들 안 올려드렸어요. 예, 에스케이 디스커버리도 어떻게 상한가 주고 오늘 어떻게 수익 어떻게 줬다? 임팩트하게 줬다.
그래서 어떻게? 이게 잘라서 할라 했는데 이렇게 한번 상준 종목 어떻게? 거래량 터져 종목 어떻게? 이런 횡보 기간을 주면 앞에가 똑같아요. 일신바이오 똑같아. 이 기간을 주면 어떻게? 이 준 만큼 어떻게? 시세는 준다 안 준다? 준다. 이해가시죠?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걸 참을 줄 아셔야 돼. 이걸 이걸 참으면 어떻게 된다? 수익은 어떻게 된다? 극대화 나는 거예요. 전에 거래량 돌아가면서 항상 제가 여러분 말씀드리는 것보다 앞전 거래량 뛰어넘을 때만 더가 돼. 이때면 더가 돼. 거래량 빵, 거래량 빵, 오엠에이 빵, 엠에이씨 어떻게? 여기서부터 상승이었단 말이에요. 안 주고 안 꺾이면 계속 가는 거야. 횡보. 횡보 구간 어떻게? 오일선 타고 계속 가. 계속 타. 눈에 확 들어오셔야 돼. 눈에. 오시레트 어떻게? 횡보, 상승 계속 가. 눈에 확 보이시죠? 이게 뭐다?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계속 간다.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요. 여러분들. 이해가시죠? 원래는 다 쪼개서 올려드려야 했는데 다 묶어서 해드릴게요. 에스케이 디스커버리까지 눈에 팍팍 들어오셔야 되는 거야. 밴드 나가면 어떻게 된다? 오늘 밴드 나가니까 당연히 들어와야지. 아가씨가 확. 오늘 몇 프로? 여러분 이십오 퍼센트. 어제 상한가 오늘 이십오 퍼센트 이틀 동안. 이 기다림을 여러분들 기다릴 줄 아시면 되는 거야. 제 매매 기법 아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 찾을 줄 아시잖아. 전에 거래량 넘어설 때 매수 탔죠. 상승, 눌림, 횡보. 이걸 찾을 줄 알면 어떻게? 수익을 이렇게 내는 거예요. 상한가 삼십 퍼센트, 오늘 이십오 퍼센트, 이틀 만에 뭐다? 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틀 만에. 이해가시겠죠? 네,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릴게요. 네, 수익 축하드립니다. 모두 모두 파이팅. 차트로 어떻게 오늘 제가 매매 기법을 설명드렸어요. 여러분들은 이거만 해도 어떻게 어마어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 복잡할 것 없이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이 원칙만 지키면 어떻게 돌려서 보세요. 그럼 어마어마한 수익이에요. 네, 빠바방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좋은 밤 되세요, 여러분.